연말 정기 인사 시즌을 맞아 국내 건설업계에 젊은 리더십과 재무통 중심의 세대교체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. 최고 경영자는 물론 핵심 실무를 맡는 임원진까지 사십 대로 젊어졌는데요. 디지털 전환 등 새로운 경영 트렌드를 빠르게 받아들이고 건설업황 부진에 대응해 조직 쇄신과 재무구조 개선에 속도를 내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. 이지영 기자입니다.
국내 주요 건설사들의 신임 수장들이 전임자보다 평균 네 살에서 여덟 살 젊어진 걸로 나타났습니다. 롯데건설의 경우 신임 오일근 대표는 전임자보다 여덟 살 젊고, 김우석 한화건설부문 대표는 다섯 살, 김영범 코오롱글로벌 사장은 네 살, 강승협 신세계건설 대표는 여덟 살 젊은 나이입니다. 기존의 경직된 경영 방식을 탈피하고 전문성에 기반한 신속한 의사결정 체제로 전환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. 특히 롯데건설과 한화건설부문, 코오롱글로벌 등은 재무통을 수장으로 영입하며 현재 유동성 위기를 타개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 이들 신임 CEO는 그룹 내 전략, 기획, 재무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인물들입니다. 특히 사십 년 만에 그룹 부회장단 전원 용퇴라는 초강수 인적 쇄신을 단행한 롯데그룹의 사례가 눈에 띕니다. 에스케이에코플랜트는 첨단 산업 전문가인 김영식 신임 대표이사를 배치해 하이테크 플랜트와 환경 솔루션 등 미래 신사업 포트폴리오 전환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건설사 주요 임원들도 사십 대로 젊어졌습니다. 대우건설은 최근 인사에서 해외 사업과 해외 플랜트 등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필요한 부서에 사십 대 임원 두 명을 선임했습니다. 현대엔지니어링도 플랜트, 안전품질본부 등 주요 조직에 사십 대 보직자를 배치해 업무 추진 속도와 조직 활력을 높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젊은 임원들이 디지털 전환 등 새로운 경영 트렌드를 빠르게 흡수하고 실무에 반영해 효율성을 높일 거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세대교체 바람이 건설업계의 전환점이 될지 주목됩니다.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.